네, 급박하게 돌아가는 한반도 정세와 국내 정치 난맥상 해법은 없을까요?
네, 그 해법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고성국 박사님, 최창렬 용인대 교수님, 또 신범철 국립외교원 교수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장발시다.
예.
몰락의 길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예. 방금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이 도발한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적들을 산산조각 낼 것이다, 이런 경고를 했습니다.
네.
또 어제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 두 대통령 간의 통화가 이제 도발 이틀 만에 이루어졌는데 여기서는 북한이 도발할 경우 몰락할 것이다, 이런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목소리 듣고 이야기 나누시겠습니다.
When our enemies hear the F thirty-five engines, when they're roaring overhead, their souls will tremble and they will know the day of reckoning has arrived.
몰락의 길로 들어서게 될 것임을 깨닫도록 더욱 강력하고 실효적인 제재와 압박을 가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네, 말 폭탄이 쏟아집니다.
네.
갈수록 강경해지는데요. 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한 말을 좀 더 보면 에프 삼십오의 엔진이 으르렁거리며 적의 머리를 날아다닐 때 그들의 영혼이 떨리고 심판의 날이 왔음을 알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끔찍하고 무시무시한, 오히려 그냥 연극에서나 나올 수 있는 말인데요. 어떻습니까? 이게 군사의 행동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예. 그 제가 먼저 할까요?
네네.
네.
음, 뭐 당분간은 뭐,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군사행동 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조금 전에 그, 그 말을 하는 그 배경으로 아마 미군 전략 폭격기 조종사들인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하고 뒤에 뭐 전략 폭격기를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전히 뭐 저것은 엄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앵커께서도 그 말전쟁, 말폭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말로 계속 그 갈등의 수위를 높이고 있는 것이고, 뭐 북한도 말에는 지지 않는 집단이니까 뭐 아주 뭐 인용하기 어려울 정도의 뭐 이런 말들을 지금 계속 쏟아붓고 있는데, 이것이 군사행동으로 가려면 그 조금 더 뭐 이게 제가 마치 바라는 것처럼 들릴까 봐 좀 걱정스럽긴 한데, 예, 뭐 외교 전쟁사에서 보면 이런 말이 바로 전쟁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고요.
네네. 예. 예.
네.
그 과정에 좀 더 심각한 군사적 시위와 도발이 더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어, 북한이 유엔 제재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 아이씨비엠 그 중거리 미사일을 쏘니까 이제 말이 좀 더 높아지는 것이지만, 어, 여기서 어, 북한이 또, 또 다른 군사적 도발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어, 미국이나 우리가 여기에 대응하는 군사적 시위, 뭐 사실은 어, 이번에도 우리가 군사 시위를 한 겁니다.
네.
네.
현무 두 발을 쏜 거니까.
그랬죠. 네.
근데 그보다 더 강력한 시위를 할 수 있는 거죠. 뭐 그런 과정을 더 거쳐서 막 전쟁을 하게 되면 그 훨씬 후가 될 거니까 현재까지는 바로 군사행동을 예측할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미국에서 군사적 옵션이 보다 구체적으로 이제 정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전에는 한 사월 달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군사 옵션을 포함한 모든 옵션을 준비해라 이렇게 하면서 대화부터 군사까지 여러 가지가 준비된 것 같은데 그것을 그 과정을 반복해 오면서 아주 세밀한 준비까지 이제는 이루어진 것이 아닐까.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뿐만 아니라 뭐 의회에서도 그런 목소리가 나오고, 아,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뭐 이렇게 북한에 대한 해상 봉쇄라든가 그러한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그걸 강조하고 있다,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최 교수님.
기본적으로 군사 옵션이라는 게 어떠한 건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뭐 전 당연히 군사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군사 옵션이라는 게 미국이 북한을 타격한다든지 뭐 참수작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떤 그 지점을 이른바 핀셋 공격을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 한반도의 전쟁은 사실 불보듯이 뻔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게 가장 우려스러워요. 앞에 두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런 발언이 계속돼 왔었죠. 화염과 분노 발언 이후에 또 김정은이가 괌 포위 사격하겠다고 얘기하고 또 십오일 날 괌을 염두에 둔 그런 사고에 삼천칠백 킬로미터의 아이알비엠을 또 발사했잖아요.
네네.
네.
그런 상황 속에서 계속 미국은 뭐 긴장 수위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 역시 이러한 국면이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요. 지금 어, 다들 말씀하시는 거고 다들 뭐 알려져 있는 것이긴 합니다만 제가 볼 때는 북한은 어떠한 제재나 어떤 압박, 무슨 한미 간의 공조, 국제사회의 여러 가지 제재 공조에도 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길을 갈 것 같아요. 어, 최근에 그 화성 십이형 발사한 것을 이 화면을 공개했지 않습니까? 거기 보면은 나중에 그걸 한 다음에 김정은이가 한 얘기가 자신들은 어쨌든 전력화에 거의 다 다가갔다.
네.
핵, 핵을 완성 단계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게 전, 어, 엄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들의 일정에 따라서 결국은 아이씨비엠급 그, 그, 어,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핵탄두를 장착하는 그런 전력화를 하지 않는 한 그것이 끝나기 전까지 계속 할 것 같고 그 이후에 과연 국제사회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가장 큰 걱정이에요.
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정말 미국으로서는 실제적인 위협을 사실 지금도 느끼고 있는 거니까 미국이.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미국의 인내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 가장 우려스럽고 바로 그 부분에 그것을 막고 어쨌든 제재를 공조해 나가되 그러한 걸 막는데 우리 외교와 안보 정책에 초점이 있어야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관련해서 씨엔엔 보도 하나 보-, 그 소개해드리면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이 휴전선 북쪽에 배치한 수천 문의 대포를 파괴하는 수단을 다시 들여다보고 있다.
네.
이 경우 최신 에프 삼십오 비 투 스텔스 전-, 전략 폭격기가 동원될 가능성이 크다. 이게 왜 굳이 그 휴전선 북쪽 얘기가 나오는지는 그 전략적 이유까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구체적인 전술이 검토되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이 경우에 이, 이 공격에 일주일 이상이 소요될 것이다. 음. 일주일 이상이 소요되면 상당히 많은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수 있다. 또 지상전이 발생하면 미군이 북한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다. 왜냐하면 중국과의 관계 때문에. 시나리오가 상당히 구체적으로 나왔다는 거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결코 그냥 단순한 엄포이기에는 조금 계획을 검토하는 이 수순이 구체적으로 보입니다. 맥매스터 국가안보보좌관도 다시 군사옵션 있다.
네.
헤일리 대사도 이제 매티스 국방장관에게 이 문제 얘기를 넘기는데 아무런 문제를 느끼지 않는다라는 게 단순한 엄포이기보다는 최소한 군사적인 문 상황이 생길 가능성이 물론 안 생길 가능성보다 훨씬 낮다. 당연합니다. 그러나 이전의 군사적 충돌 가능성의 가능성, 그 군사 옵션의 가능성보다 지금 예전에 비해서 높아졌다. 이것도 분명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긴장의 수위가 높아졌기 때문에 군사 옵션이 실행에 옮겨질 가능성도 당연히 높아졌죠.
네.
어, 그러나 진짜 군사 옵션을 행동할 거면 저렇게 자세하게 설명 안 합니다.
네, 네.
네.
예. 저 contingency라고 하는 거는 뭐 여러 수십 개, 수백 개가 있을 수 있고, 그중에 지금 어, 사실은 저 장 기자가 설명한 그 휴전선 이북이라고 하는 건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가 큽니다. 어, 뭐 아이씨비엠이야 미국이 직접 위협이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특히 수도권에 이천오백만이 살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휴전선에 포이, 포진되어 있는 장사정포 천문 이상의 이게 직접적 위협이잖아요.
네.
근데 어, 미국이 지금 저 설명하신 옵션에 따르면 한 일주일이면 이걸 완전히 초토화시킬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어, 미군을 직접 북한 지역에 투입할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중국과의 심각한 이 외교적 군사적 갈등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폭격만으로 초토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점은 여러 가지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긴 한데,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게 그러면은 진짜 군사행동의 가능성이 그러면 한 몇 퍼센트 되냐, 한 오십 퍼센트라도 되냐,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좀 보는 겁니다.
네. 네. 이번 도발에 우리나라도 우리 군도 정말 발빠르게 대응을 했어요. 현무 두 발을 쏘아 올렸는데, 근데 이게 한 발이 추락을 했단 말이죠. 이건 어떻게 봐야 되죠, 교수님?
뭐 사실은 이 군에서는 그러한 것을 통해서 발전을 한다고 봐야 됩니다.
음.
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번에 우리 군이 보여주려 했던 것은 신속한 대응과 정밀 타격이었어요.
네.
왜냐하면은 북한이 화성 십이형을 쏘아 올려서 그것이 재진입하는 그 과정에서 한국이 먼저 북한 순안공항 이백오십 킬로미터 거리를 날라서 타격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보여주려고 했던 거거든요. 그런 차원에서는 한 단계 진전된 대응 능력을 보여준다는 차원에서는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해요. 다만 두 발 중에 한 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건데 이 부분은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은 그 원인이 무엇이었는가. 아마 이렇게 신속하게 준비하다 보니까 서둘러서 그랬을 수도 있고 미사일 자체가 갖고 있는 결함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잘 파악해서 다음 단계에서는 실수가 없도록 해야죠.
알겠습니다.
근데 저는 조금 우리 신 교수 말씀하고 조금 다른 말씀을 좀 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어, 이제 군에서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아, 훈련 때 뭔가 실수가 있어도 실수가 있어야 그걸 보완해서 실전에 제대로 된 그 완성도 높은 무기를 쓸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지금 설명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어, 엊그저께 있었던 현무 발사가 그러면 연습이냐? 제가 보기에 이거는 거의 실전이거든요.
음.
예.
아니, 미국, 그, 저, 북한의 장, 중거리 미사일이 날아가고 그 거의 동시에 육 분 후에 우리가 현무를 쐈으니까 이거는 그냥 연습이 아닙니다. 시뮬레이션도 아니에요.
네.
실제로 준전시라고 보고서 한 겁니다. 그런데 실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매우 심각하게 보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어, 뭐 정말 분단위 초단위로 우리가 갖고 있지는 못하지만 대략 보면 하루 전에 뭐 미군이 그 미사일 발사 징후를 구체적으로 포착했고 일본도 포착했고 우리 군도 대비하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단 쏠 건데 몇 분, 몇 시, 몇 시, 몇 분, 몇 초에 쏠지는 모르고 대기하고 있었던 상태에서 이제 실제로 발사가 되니까 거의 실시간으로 이게 포착이 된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그리고 우리가 육 분 후에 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일상적인 생활하다가 갑자기 미사일이 쏘니까 급하게 서둘러서 하다 보니까 실수가 있었다고 설명하기도 어려, 어려워요. 자, 저는 그 점에서 어, 우리가 저것도 뭐 이백오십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짜리 사거리의 현무가 지금 오십 퍼센트잖아요. 맞아요. 두 발 쏴서 한 발 실수한
네네.
네.
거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그동안 큰 소리 쳐왔던 킬 체인의 아주 기본 전력인데 이거 전체적으로 다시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음.
뭐 이런 차원에서 이제 국방부가 이 문제 때문에 우리 국민들한테 우리 군의 신뢰도가 심각하게 실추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 전체적으로 좀 이 그 아주 저 원점에서부터 이 문제에 대한 사실관계는 물론이고 킬 체인 전반에 대해서 어 빨리 국민들한테 설명하고 보완책을 제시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뭐 국방부가 지금 가만히 있지는 않겠죠.
네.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분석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김정은입니다. 김정은이 미사일 발사 후에 핵무력 종착점에 다다른 만큼 끝장을 봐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앞으로 그 김정은 내지 북한 미사일의 핵, 이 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신 교수님?
아니, 근데 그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이라는 거는 제가 잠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거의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네.
북한은 어쨌든 자신들이 주도권을 계속 행사하고 미국과 담판을 짓기 위해서 이 핵 무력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그야말로 미국과 뭐 어떤 핵탄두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 동등할 수는 절대로 없다 하더라도요.
예. 예.
미국을 위협할 정도의 단계까지 가겠다라는 게 목표거든요. 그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뭐 어떤 그냥 위협이라든지 뭐 이런 게 아닌 거죠. 자신들의 체제를 보장하고 그 말이 되지 않은 그 광기 어린 집단의 국내 결속을 도모하는 이 두 가지 목적 때문에 아무튼 아이씨비엠급의 그 탄도미사일, 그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핵탄두를 장착해서 그것이 실제 상용화되고 전력화 될 때까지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아마 핵을 중단한다든지 핵을 동결한 정도로 자신들이 양보한 척 하면서 미국과 담판을 지으려는 그, 전 그 길 예정된 수순을 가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군사적으로 어떻습니까? 지금 아까 조금 화면 나온 것처럼 이게 점점 이게 시험 발사에서 점점 점점 거의 실전 수준까지 배치가 됐는데 군사 기술적으로는 더 할 수 있는 실험이 있습니까, 지금?
어, 있지요. 지금 화성 십사형은 아직 제대로 된 걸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네.
네네.
다음 단계로 십사형을 나갈 겁니다.
예.
그리고 십사형이 성공한 다음에도 뭐가 있냐면은 지금은 탄두가 하나짜리를 가지고 북한이 실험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걸 다탄두로, 그리고 그 다탄두가 성공되면은 각 탄두마다 개별적으로 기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런 차원으로 계속해서 발전시킬 기술적 여지는 있다.
예, 예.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온 것처럼 이번에 그 특징이 이동식 발사대에서 바로 쐈다는 게 그 큰 특징인데 이게 군사에 큰 의미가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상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결국에는 시간 싸움을 하는 거거든요.
예, 예.
북한의 기습 도발, 그것을 갖다가 우리는 인공위성이라든가 미국의 전략자산을 통해서 지켜보고 있는데, 과거 같은 경우에는 이동식 발사대로 이동을 했지만 거기서 발사하다가 몇 번 북한이 실수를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중간에 폭발하고 그렇기 때문에 평지에 세워놓고 이렇게 발사를 했는데, 이번에는 그것을 갖다가 이동식 발사대에서 바로 발사했다는 건 최소한 수분 이상을 절약한 거거든요.
네네.
그런 경우에는 우리의 킬체인의 속도라든가 미국 전략자산의 감시 문제, 이런 차원에서 상당히 큰 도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금만
네.
네.
보충하면 차로 가서 이걸 세워서 바로 이, 삼 분 내로 발사시킨다.
네.
그 발사에 이번에 성공했다는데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빨리 포착도 못하고 얘가 발사시킨 다음에 폭발되지 않고 다른 데로 이동하거든요.
그렇죠.
소위 원점 타격을 할 원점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북한이 아주 높은 수준의 도발했을 때 원점 타격에 나선다는 이 원점 타격이라는 의미 자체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동식 발사대에서의 발사 성공은 군사적으로 우리한테 큰 아주 안 좋은 쪽, 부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네.
사실 뭐 킬 체인 아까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아까 우리 고 박사가 뭐 현무 투의 그 실패에 대해서 상당히 심각하게 어, 말씀하셨는데 저는 일정 부분 일리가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뭐 정부의 어떤 국방 그 무기를 탓한다라는 게 아니라 사실 킬 체인이 일정 부분 한계가 있거든요. 킬 체인은 다, 다 아시다시피 어, 발사 징후를 포착해서 미리 때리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그것을 하려면 정말 지금도 말씀들 하신 것처럼 점점 북한의 그 미사일 발사 이 실력이 점점 진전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그걸 어떻게 따라갈 것이냐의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무력 제재, 무력 시위를 이번에 했잖아요.
예.
이번뿐만이 아니라 문재인 정부 들어서 상당히 빠른 속도로 무력 시위를 하고 있는데 에프 십오 케이가 이제 뭐 사격 훈련도 했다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이 완벽하게 되고 언제까지 무력 시위를 할 수가 있을 것인가. 그럼 다음에 이제 어, 아이씨비엠급을 이제 발사해서 어, 또 고각 발사를 하지 않고 정상 발사한다든지 이럴 때 우리가 과연 어떠한 종류의 무력 시위가 있을 것인지도 굉장히 암담해요, 사실은. 현무 투 이외에는 현재로서는 현무 투 에이, 비, 씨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거 이외에 별로 할 미사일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계속 무력 대 무력을 하는 건 한계가 있다.
네.
우리가 계속 무력을 증강해 나간다 하더라도요.
역시 그것만이 강조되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지 않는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네, 네.
네, 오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뉴욕으로 출국을 합니다. 이제 유엔 총회에서 연설을 하게 되는데 북한과 대화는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어떤 내용의 이제 기조연설을 하게 될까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상황에서는 대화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죠.
예.
그러니까 대화를 안 하겠다는 건 아니고요. 지금
네.
네, 네.
상황에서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엔 총회 연설이라고 하는 것은 이 현안에 대한 얘기이기도 하지만 특히 유엔 사무총장이 북한 문제가 현존하는 가장 심각한 위협이다라고 하면서 지금 총회 의제가 돼 있는 상태에서 우리 대통령이 가서 연설하는 거니까 현안, 다시 말해서 유엔 제재 결의에도 불구하고 중거리 미사일을 발사한 북한의 무력, 계속되는 무력 도발에 대한 우리 대통령의 입장이 안 나갈 수 없죠.
네.
근데 그 입장은 아마도 더 강력한 제재를 국제사회에 촉구하는 그런 정도가 될 겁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유엔 총회에서 우리 대통령이 가서 연설을 하는데 현안만 얘기할 거냐, 아니면 베를린 선언에서부터 일관되게 우리 대통령이 견지하고 있는, 또 우리 정부가 견지하고 있는, 우리가 운전석에 앉아서 어떻게든 북한을 대화로 끌어내겠다고 하는 우리의 대북 전략, 이거는 그럼 얘기 안 할 거냐? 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투트랙 얘기를 같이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운전석에 앉아서 북한을 대화로 끌어내겠다. 아, 그래서 대화로 평화적인 방법으로 북핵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하는 대통령의 의지, 우리 정부의 의지와, 그러나 지금 북한이 계속 무력 도발을 심각하게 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더 강한 압박 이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네.
빨리 북한이 포기해라 라고 하는 압박, 이 두 가지를 할 건데, 제가 이제 걱정하고 우려하는 것은 두 가지 메시지를 줘야 되는데 이 메시지 중에 국제사회가 어느 쪽을 더 중, 그 중점을 둬서 받아들일 거냐.
그렇죠. 네.
혹시 뭐 여전히 이런 상황에도 한국 대통령이 와서 대화만 얘기하고 갔다라고 받아들이면 어떻게 되나. 그런 점 때문에 저는 우선순위에 대해서는 분명한 어떤 입장 표명이 있어야 된다.
아마
현안 중심으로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네.
제재와 압박 쪽을 강조를 많이 할 거예요. 지금 이런 국면 속에서 대화를 얘기한다라는 게 어쨌든 분위기상 잘 납득되기 어려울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우리가 처한 입장과 국제사회가 처한 입장이 기본적으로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한미 공조나 국제사회 공조가 굉장히 중요하고 어, 역시 그것을 제외하고 우리가 얘기할 수 없다 하더라도요. 만약에 한반도에서 이러한 상황이 계속 이제 그 상승작용을 일으켜서 어떤 형태로든 간에 무력 갈등이나 무력 충돌이 일어날 때 국제사회는 거기에 직접적인 피해를 안 받을 수가 있어요. 유럽에 무슨 뭐 북한이 아이씨비엠을 쏘겠어요? 뭘 아이알비엠을 쏘겠습니까? 그렇다면 결국은 미국까지 우리나라인데 미국은 이제 괌에 직접 받을 수가 있다 하더라도 결국 아까 장사정포 얘기 나왔잖아요.
네.
사실 우리가 핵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만 핵 뭐 오 차, 육 차 이런 핵실험은 이천육 년부터 계속 되긴 했습니다만 이 지금 휴전선 일대에 포진하고 있는 장사정포다 이런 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사실. 뭐 이, 이, 저기 중부 이바, 이남까지 내려갈 것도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아무리 시, 아까 신 박사 얘기처럼 일주일 만에 초토화시킬 수 있다 하더라도요.
예.
초토화시키는 동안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절대로 여기서 전쟁이 나서는 안 된다. 근데 전쟁이 나서 안 되는 것을 지나치게 우리가 평화적인 얘기만 해서 막을 수 있는 건 아니겠죠. 거기에 못지않은 공폐균형이라든지 여러 가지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만 역시 그런 점을 국제사회 유엔 총회 때 문 대통령이 강력히 얘기를 하면서 결국은 마지막엔 평화적 대화다라는 걸 강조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신 교수님.
결국에 이게 외교가 참 예술이라고 하는 얘기가 이런 부분인데요. 우리가 대화 이야기를 안 하고 압박만 이야기하면은 일부 국가들은 한국이 압박만 해서 북한이 대화로 오지 않는다는 또 그런 비판도 합니다.
아, 네.
따라서 우리가 대화할 의지가 이렇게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비핵화 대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강한 압박을 해야 된다. 이 논리를 얼마나 잘 설득력 있게 전개하느냐가 이번 유엔 연설의 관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훨씬 후가 될 거니까 현재까지는 바로 군사행동을 예측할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미국에서 군사적 옵션이 보다 구체적으로 이제 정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전에는 한 사월 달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군사 옵션을 포함한 모든 옵션을 준비해라. 이렇게 하면서 대화부터 군사까지 여러 가지가 준비된 것 같은데 그것을 그 과정을 반복해 오면서 아주 세밀한 준비까지 이제는 이루어진 것이 아닐까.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뿐만 아니라 뭐 의회에서도 그런 목소리가 나오고, 아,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뭐 이렇게 북한에 대한 해상 봉쇄라든가 그러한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그걸 강조하고 있다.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최 교수님.
기본적으로 군사 옵션이라는 게 어떠한 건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뭐 전 당연히 군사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군사 옵션이라는 게 미국이 북한을 타격한다든지 뭐 참수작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떠한 그 지점을 이른바 핀셋 공격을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 한반도의 전쟁은 사실 불보듯이 뻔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게 가장 우려스러워요. 앞에 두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런 발언이 계속돼 왔었죠. 화염과 분노 발언 이후에 또 김정은이가 괌 포위 사격하겠다고 얘기하고 또 십오일 날 괌을 염두에 둔 그런 사거리 삼천칠백 킬로미터의 아이알비엠을 또 발사했잖아요.
네네.
네.
그런 상황 속에서 계속 미국은 뭐 긴장 수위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 역시 이러한 국면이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요. 지금 어, 다들 말씀하시는 거고 다들
네, 급박하게 돌아가는 한반도 정세와 국내 정치 난맥상 해법은 없을까요?
네, 그 해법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고성국 박사님, 최창렬 용인대 교수님, 또 신범철 국립외교원 교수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장발시다.
예.
몰락의 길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예. 방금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이 도발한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적들을 산산조각 낼 것이다. 이런 경고를 했습니다.
네.
또 어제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 두 대통령 간의 통화가 이제 도발 이틀 만에 이루어졌는데 여기서는 북한이 도발할 경우 몰락할 것이다. 이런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목소리 듣고 이야기 나누시겠습니다.
When our enemies hear the F thirty-five engines, when they're roaring overhead, their souls will tremble and they will know the day of reckoning has arrived.
몰락의 길로 들어서게 될 것임을 깨닫도록 더욱 강력하고 실효적인 제재와 압박을 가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네, 말 폭탄이 쏟아집니다.
네.
갈수록 강경해지는데요. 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한 말을 좀 더 보면 에프 삼십오의 엔진이 으르렁거리며 적의 머리를 날아다닐 때 그들의 영혼이 떨리고 심판의 날이 왔음을 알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끔찍하고 무시무시한, 오히려 그냥 연극에서나 나올 수 있는 말인데요. 어떻습니까? 이게 군사의 행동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예, 그 제가 먼저 할까요?
네네.
네.
음, 뭐 당분간은 뭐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군사행동 전
일주일 이상이 소요될 것이다. 음. 일주일 이상이 소요되면 상당히 많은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수 있다. 또 지상전이 발생하면 미군이 북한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다. 왜냐하면 중국과의 관계 때문에. 시나리오가 상당히 구체적으로 나왔다는 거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결코 그냥 단순한 엄포이기에는 조금 계획을 검토하는 이 수순이 구체적으로 보입니다. 맥매스터 국가안보보좌관도 다시 군사옵션 있다.
네.
헤일리 대사도 이제 매티스 국방장관에게 이 문제 얘기를 넘기는데 아무런 문제를 느끼지 않는다라는 게 단순한 엄포이기보다는 최소한 군사적인 문 상황이 생길 가능성이 물론 안 생길 가능성보다 훨씬 낮다. 당연합니다. 그러나 이전의 군사적 충돌 가능성의 가능성, 그 군사 옵션의 가능성보다 지금 예전에 비해서 높아졌다. 이것도 분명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긴장의 수위가 높아졌기 때문에 군사 옵션이 실행에 옮겨질 가능성도 당연히 높아졌죠.
네.
어, 그러나 진짜 군사 옵션을 행동할 거면 저렇게 자세하게 설명 안 합니다.
네네.
네.
예. 저 contingency라고 하는 거는 뭐 여러 수십 개, 수백 개가 있을 수 있고 그중에 지금 어 사실은 저 장 기자가 설명한 그 휴전선 이북이라고 하는 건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가 큽니다. 어, 뭐 아이씨비엠이야 미국이 직접 위협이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특히 수도권에 이천오백만이 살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휴전선에 포이, 포진되어 있는 장사정포 천문 이상의 이게 직접적 위협이잖아요.
네.
근데 어, 미국이 지금 저 설명하신 옵션에 따르면 한 일주일이면 이걸 완전히 초토화시킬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알려져 있는 것이긴 합니다만 제가 볼 때는 북한은 어떠한 제재나 어떤 압박, 무슨 한미 간의 공조, 국제사회의 여러 가지 제재 공조에도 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길을 갈 것 같아요. 어, 최근에 그 화성 십이 형 발사한 것을 이 화면을 공개했지 않습니까? 거기 보면은 나중에 그걸 한 다음에 김정은이가 한 얘기가 자신들은 어쨌든 전력화에 거의 다 다가갔다.
네.
핵, 핵을 완성 단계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게 전, 어, 엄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들의 일정에 따라서 결국은 아이씨비엠급 거, 그, 어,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핵탄두를 장착하는 그런 전력화를 하지 않는 한 그것이 끝나기 전까지 계속 할 것 같고 그 이후에 과연 국제사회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가장 큰 걱정이에요.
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정말 미국으로서는 실제적 위협을 사실 지금도 느끼고 있는 거니까 미국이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미국의 인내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 가장 우려스럽고, 바로 그 부분에 그것을 막고 어쨌든 제재를 공조해 나가되 그러한 걸 막는데 우리 외교와 안보 정책에 초점이 있어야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관련해서 씨엔엔 보도 하나 보-, 그 소개해드리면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이 휴전선 북쪽에 배치한 수천 문의 대포를 파괴하는 수단을 다시 들여다보고 있다.
네.
이 경우 최신의 에프 삼십오 비 투 스텔스 전-, 전략 폭격기가 동원될 가능성이 크다. 이게 왜 굳이 그 휴전선 북쪽 얘기가 나왔는지는 그 전략적 이유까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구체적인 전술이 검토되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이 경우에 이, 이 공격에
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조금 전에 그, 그 말을 하는 그 배경으로 아마 미군 전략 폭격기 조종사들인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하고 뒤에 뭐 전략 폭격기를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전히 뭐 저것은 엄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앵커께서도 그 말전쟁, 말폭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말로 계속 그 갈등의 수위를 높이고 있는 것이고, 뭐 북한도 말에는 지지 않는 집단이니까 뭐 아주 뭐 인용하기 어려울 정도의 뭐 이런 말들을 지금 계속 쏟아붓고 있는데, 이것이 군사행동으로 가려면 그 조금 더 뭐 이게 제가 마치 바라는 것처럼 들릴까 봐 좀 걱정스럽긴 한데, 예, 뭐 외교 전쟁사에서 보면 이런 말이 바로 전쟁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고요.
네네. 예. 예.
네.
그 과정에 좀 더 심각한 군사적 시위와 도발이 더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어, 북한이 유엔 제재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 아이씨비엠 그 중거리 미사일을 쏘니까 이제 말이 좀 더 높아지는 것이지만, 어, 여기서 어, 북한이 또, 또 다른 군사적 도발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어, 미국이나 우리가 여기에 대응하는 군사적 시위, 뭐 사실은 어, 이번에도 우리가 군사 시위를 한 겁니다.
네.
네.
현무 두 발을 쏜 거니까.
그랬죠. 네.
근데 그보다 더 강력한 시위를 할 수 있는 거죠. 뭐 그런 과정을 더 거쳐서 막 전쟁을 하게 되면.